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게요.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으세요? 어떻게 하면 엄마 아빠를 기쁘게 해드릴 수 있을까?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으세요?
네.
오, 있어요? 하민이? 자, 여러분 이런 질문을 하다 보면 어떤 친구들은요, 정리정돈을 잘하면 엄마 아빠가 기뻐하실지 몰라, 또는 말을 예쁘게 하면, 욕 안 하고 말을 예쁘게 하면 엄마 아빠가 기뻐하실지 몰라, 또는 숙제를 미리미리 하면, 또는 베끼지 않고 스스로 하면 엄마 아빠가 기뻐하실지 몰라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어떻게 기쁘게 해드릴 수 있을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기쁘게 해드릴 수 있을까요? 이 질문의 답을 생각해 보면서 우리 본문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오늘 성경 말씀은요, 사도 바울이 아까 전에 목사님이 얘기한 것처럼 데살로니가라는 도시에 있는 교회 성도들에게 쓴 편지인데요. 데살로니가는요, 지금으로 말하자면 아주 화려한 도시였어요.
오,
왜냐? 그 이유가 중요하지. 로마 제국을 보면 이렇게 여러분 보시면 빨간 선으로 마케도니아라고 되어 있죠. 그죠? 마케도니아, 그리고 아가야, 또는 여기 아시아, 여기 갈라디아.
북마케도니아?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아? 들어본 것 같지 않아? 성경.
갈라디아는 뭐야?
갈라디아서. 그지? 그지?
우리나라 어디 있어요?
우리나라는 저쪽 끝에 있어.
야, 애초에 로마가, 야, 로마가 없었잖아.
여기 나오지도 않아. 여기 지금 어디야? 조용. 여기 지금 어디야? 여기가 지금 딱 보니까 여기가 어디야?
아, 저거 돼지 같다, 돼지.
이스탄불. 이스탄불 아니에요?
이스탄불 맞아.
저거
여기가 오늘날 터키야. 여기가 오늘날 그리스고, 여기가 오늘날의 이탈리아야.
튀르키예.
이탈리아. 여기 로마 여기 있죠?
여기 아래는 이집트, 리비아.
자, 그치. 이집트 있고. 자, 그러면 이렇게 로마는요, 전 세계를요, 전 자기가 지배하는 곳을요, 이렇게 행정구역을 나눴어요.
겁나 많아.
행정구역을 나눴는데, 자, 보시면 마케도니아에 딱 테살로니카만 검은색 점이 되어 있지.
예.
이 얘기는 뭐냐면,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나라도 얘들아 경상남도가 있고 경상북도가 있고 경기도가 있고 전라,
저기도 점 하나 있는데요.
네?
그치? 여기도 점 하나가 있는데 이거보단 이게 더 중요해. 나머지는 다 한두 개씩, 다 한두 개씩은 있어. 자, 그러면 우리나라도 얘들아 봐봐. 경상남도 있고 경상북도 있고 전라남도 있고 전라북도 있고 강원도 있고 경기도 있지.
네. 네.
그런 것처럼 로마도 땅덩어리가 워낙에 크니까 그렇게 나눴던 거야. 그런데 얘들아, 경기도 도청은 어디 있어?
일본.
경기도 도청은 어디 있어?
여기 경기야.
수원에 있어. 지금 이 얘기를 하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 도마다 우리나라도 핵심이 되는 도시가 있잖아.
네.
부산 경상도 소속.
경상남도. 소속은 되어 있지 않지만 핵심 지역이다 이 말이지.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자, 이 지역의 가장 핵심 도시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마케도니아 지역의 가장 핵심 도시가 바로 이 데살로니가였어요. 즉, 이 중에서 마케도니아의 중심 도시가 바로 데살로니가였다 이 말이에요.
네.
즉, 마케도니아 지역에서 가장 상업과 문화가 발달한, 그래서 동시에 우상숭배가 만연한 곳이 바로 이 데살로니가였던 거죠. 따라서 이 데살로니가에는요, 멋진 건물들도 많았고 재미있는 것도 많았지만 안타깝게도 사람들이 하나님을 잘 모르는 일들, 특히나 이렇게 술이나 과식이나 또는 음란한 행동으로 몸을 더럽히는 나쁜 행동들이 많았던 건데요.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에 바울은요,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에 대한 근심이 굉장히 많았더랬어요. 왜냐? 오늘 본문 말씀인 이 데살로니가서를 쓰기에 앞서 2차 선교 여행 때 이 데살로니가에 방문해서, 여기가 지금 빌립보, 암비볼리, 아볼로니아, 데살로니가인데, 여기가 데살로니가인데 이 데살로니가를 이 방문해서 선교 사역을 펼쳤던 바울은요, 이렇게 선교 사역을 펼쳤던 사도 바울은요, 당시에 유대교인들의 핍박 때문에 데살로니가에서 겨우 3주밖에는 전도와 설교 사역을 이어나갈 수 없었거든요. 따라서 도시는 음란하고 타락했는데 사람들한테 성경과 하나님을 가르쳐준 시간은 3주, 고작 3주, 너무 짧다 보니까 당연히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에 대한 걱정과 염려가 이만저만이 아니었던 건데요. 하지만 이후에 디모데를 통해 데살로니가 교회의 소식을 전해 듣게 된 바울은요, 안도의 한숨을 쉬게 되었는데요. 왜냐? 짧게 성경을 배운 것에 비해서 또한 음란한 도시에 있는 것에 비해서 그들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 그리고 소망의 인내를 그들이 잘 실천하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기쁨에 겨웠던 바울은요, 한편으로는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믿음을 격려하고 너네 잘하고 있어! 나한테 배운 기간이 짧은데 그리고 그 도시가 굉장히 음란한 도시인데도 너네 잘하고 있어! 너네 자랑스러워! 라고 격려하고, 또 한편으로는 남아있는 문제들을 권면하기 위해, 지금 예수님이 딱 머리 잡고 정신 차려하고 있지? 한편으로 남아있는 문제들을 권면하기 위해 오늘 이 데살로니가 전서를 편지처럼 써서 보냈던 건데요. 이 편지에서 바울이 가장 강조하면서 권면했던 내용은 바로 거룩한 삶이었어요. 하나님의 뜻은 너희가 거룩하게 사는 거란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신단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세상 사람들은 언제 기뻐해?
네.
돈 주면 기뻐해.
어? 아, 네네.
세상 사람들은 언제 기뻐해? 내가 그 사람한테 돈 주면 그 사람이 기뻐해. 와, 돈이다, 아싸. 하나님한테 먹을 거 갖다 바치, 아니 그 사람한테 먹을 거 갖다 주면 우와, 먹을 거다. 비싼 옷, 명품 갖다 주면 좋아해. 근데 하나님은 그런 거 필요 없다 이거야. 그냥 너희들이 올바르게 살면 하나님이 좋아하신다 이 말이야.
와우.
하나님 받으세요 하면서 뭐 비싼 헌금 낼 필요 없어. 하나님 이거 받으세요. 명품 가방 교회에 갖다 바칠 필요 없어.
와우.
뭐만 하면 된다고 함이라?
말만
어? 올바르게만 살면 된다고. 착하게, 바르게, 정직하게 살면 된다고. 그러면 하나님이 기뻐하신다고. 이게 하나님과 세상 사람들의 차이점이야. 그죠? 그렇다면 여러분, 거룩하게 산다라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자, 쉽게 말해서 하나님이 싫어하는 일을 피하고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일을 선택하는 것이에요. 예를 들어 친구하고 싸우고 나서 계속해서 미워하는 게 아니라 용서하고 사랑한다거나, 또는 나쁜 말 대신에 고운 말을 쓰는 것, 또 거짓말 대신에 진실을 말하고 남을 놀리고 약올리는 대신에 격려하고 도와주는 것이 장애라고, 쟤 장애인이라고 해서 약올리고 왕따 시키는 것이 아니라 도와주는 것이 바로 거룩한 삶의 모습이더라 이 말이죠. 간단히 말해서 깨끗하고 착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거룩한 삶인 건데요.
네.
이런 맥락에서 여러분한테 물어볼게요. 여러분, 여러분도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싶죠? 그렇죠?
예, 그렇게 하죠.
그치? 하민아, 하나님 너랑 상관없어?
아니요.
상관 있어? 하나님 기쁘게 해드리고 싶어? 그래요? 그래요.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부터 하루에 한 가지씩 좋은 습관을 만들어 봤으면 좋겠어요. 습관이 나야, 습관이 나. 그러니까 오늘부터 하루에 한 가지씩 좋은 습관을 만들어 보자 이 말이에요. 예를 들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하나님 오늘도 함께 해주세요 기도하는 습관 들이기. 학교에서 친구를 한 명 이상, 하루에 한 명 이상 꼭 도와주는 습관 만들기. 집에 와서 엄마 아빠에게 먼저 웃으면서 학교 다녀왔습니다 라고 인사 꼭꼭 드리는 습관 들이기. 잠자기 전에 아유 하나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라고 감사 기도하는 습관 들이기. 잠자면서 쇼츠 보다가 하고 잠드는 게 아니라 잠들 때 이불 딱 덮고 아유 하나님 오늘도 하루 잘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숙제 무사히 잘 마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침대에서 기도하는 습관처럼 말이에요. 이렇게 한 가지씩 습관을 들이다 보면 우리는 점점 예수님을 닮아가게 될 거예요. 그리고 그런 우리를 보면 하나님은 아주 아주 기뻐하실 게 틀림이 없죠.
이런 의미에서 말씀드려요. 여러분, 거룩한 삶이란 특별한 사람, 그러니까 뭐 공부 잘하는 사람, 그지? 엄친아, 그지? 공부도 잘해, 모범생이야, 잘생겨, 착해, 운동도 잘해. 거룩한 사람이란 이런 사람을 의미하는, 이런 특별한 사람을 의미하는 게 아니야. 거룩한 사람이란 잘생긴 사람을 의미하는 게 아니야. 잘생긴 남자는 뭘 해도 용서가 되는 더러운 세상. 그치? 이놈의 세상은 잘생기면 다 용서돼. 예쁘면 다 용서돼. 하나님은 잘생겼다고 거룩하다고 얘기하지 않아. 예쁘게 생겼다고 너 참 거룩하구나라고 얘기하지 않아. 또는 1등 했다고 너 참 거룩하구나라고 얘기하지 않아. 헌금 많이 한다고 하나님은 거룩하다고 얘기해주지 않아요. 응. 하루하루 하나님을 생각하며 살아가는 사람, 그런 사람을 거룩한 사람이라고 말씀해 주셔요.
와,
따라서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번 한 주 거룩한 삶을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아무리 악한 마귀가 날 유혹해도 됐어! 아무리 문제 환경들이 나를 막 겁줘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사탄 유혹 멈춰! 그래서 바울처럼 우리도 어디서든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삶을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은 따놓은 당상이에요.
예.
그러죠.
그러니까 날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룩한 삶으로 이후에 하나님의 축복을 많이 많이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네, 여지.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